제가 대학교 때 태양은 없다 이후로 이정재 배우님을 좋아해서 지금까지도 좋아해서 이 자리에 오게 됐는데요. 그동안 본 영화에서 이정재 배우님이 노래하시는 걸 한 번도 제가 본 적이 없어서 가끔 궁금해요. 목소리가 너무 좋으신데 노래하시면 어떨까? 너무 오래돼서 잘 기억이 안 나요. 좀 한번 듣고 싶습니다. 한 소절이라도.
야, 별걸 다 시키시네. 제가 노래 진짜 잘 못해요. 그래서 회식 자리에서도 뭐 노래 부르러, 그러니까 저녁 먹고 이제 저녁 먹으면서 이제 뭐 반주도 조금씩 하고 그러면 이제 뭐 갑자기 이제 저녁 다 먹으면 이제 노래 부르러 가자 그러는데 아, 그게 제일 싫더라고요.
음. 음. 정우성 씨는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시지 않으세요?
그 아저씨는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잘 불러요. 예, 나름.
음.
근데 저는 노래가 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저도 잘 안 된다라고 자꾸 생각을 해서 그런지 노래방을 가서 노래를 자주 불러야지 이제 요즘 나오는 이제 유행가도 이제 좀 알고 불러보고 뭐 그러는데 유행가는 이제 전혀 저하고 계속 다 이렇게 멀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갈수록 옛날 노래밖에는 이제 모르니까 이제 노래방 가면 진짜 부를 게 더 없어지는 거예요. 완전히 그런 노래 부르면 그냥 분위기 망치는 거니까.
네.
근데 그래서 빨리 부르라고요?
제가 여기서 막으면 화내실 것 같아요. 어떤 노래 주로 좋아하세요?
역시 뭐 좀 빠른 노래는 잘 못하고요. 뭐 양희은 선배 너무 올드하죠. 뭐 사랑 그 쓸쓸함이라든가.
한 소절만 들어볼까요?
다시 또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을 하게 될 수 있을까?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.
여러분들 정말 독하시네요. 네. 아, 앨범 내달라는 얘기가, 앨범 내달라는 얘기가 들리죠. 여러분이 다 사주실 거예요? 그러면 300장 한정 정도로 오늘 부르신 노래를 음원으로 여러분이 인터넷에 유통을 시키시면 되겠네요. 네, 저 좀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저기 사실 오늘 자리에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.